뭔가 폼을 좀 잡긴 했습니다만 가을은 이 남자의 계절, 고독의 계절.
<laughs> 남자의 계절, 그렇죠.
수식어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뭐 천고마비의 계절, 독서의 계절 뭐 이런 얘기 있까.
그렇죠. 그래서 가을을 탈모의 계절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 탈모의 계절 그런 얘기도 그게 연관이 있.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아, 가을이라 그런 거예요. 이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요. 12월 되면 뭐 동창회부터 해서 송년회부터 해서 막 한단 말이에요.
네, 모임 많죠.
오랜만에 딱 모였는데 다 내 친구같이 어떤 사람 선배 같고 또 어떤 사람 또 후배 같고 동생 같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같은 해에 태어났는데도요.
그러니까 그래서 식당이나 맥주집 같은 데 가면은 사장님이 그래요.
예.
5명이 갔는데 저 사람이 계산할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같은 직장에 제일 직급 높은 상사인 줄 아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친구인데 유독 나이 들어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헤어스타일 같은 것들, 머리 숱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사실은 그런 이미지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쳐요.
음. 네. 네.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연애도 타이밍이고요.
네.
주식도 타이밍이고요.
아.
모발 관리도 타이밍이고 인생이 타이밍이야, 인생이.
주식 얘기한 또 스트레스 받네.
<laughs>
<laughs>